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펜도입니다. 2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자신의 말을 이동시키고 울타리를 쳐서 자신의 구역을 넓게 차지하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이고요. 보드판은 7 곱하기 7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말 7개씩 이렇게 두 가지 색깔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울타리입니다. 자, 울타리 역할을 하는 요 나무 막대 있으면 되는데요. 만약에 여기 없다라고 한다면 검정색 펜, 매직 같은 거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표는 자신의 구역을 많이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닫힌 구역을 만들어야 되는데, 닫힌 구역의 의미는 말 한 개만 있고 울타리로 닫혀 있는 곳을 닫힌 구역이라고 합니다. 그 이외에 말이 두 개 이상 있는 구역을 열린 구역이라고 하고요. 열린 구역은 하나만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게임이 끝날 때에는 열린 구역이 없이 전부 다 닫힌 구역이 되고, 그 닫힌 구역의 칸수를 세어서 많은 칸을 차지한 플레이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닫힌 구역이라는 의미는 말이 정확히 한 개만 이렇게 있고 울타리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경우를 닫힌 구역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와 같이, 울타리 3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를 닫힌 구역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닫힌 구역에 있는 요 말은 그냥 한 칸만 차지하게 되겠죠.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닫힌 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자, 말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세 칸을 차지하고 울타리로 갇혀 있죠. 자, 그래서 이것도 닫힌 구역이 됩니다. 그리고 세 칸을 차지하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 안에 다른 플레이어의 말이나 자신의 말이 있다. 그럼 여기는 이렇게 닫힌 구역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느 플레이어가 여기를 이렇게 닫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말이 두 개 이상 있기 때문에 할 수 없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 플레이어가 이렇게 닫으면 자, 닫힌 구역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닫힌 구역이 되고요. 이 바깥쪽은 전부 다 열린 구역이 되겠죠. 왜냐하면 말이 두 개 이상 있으니까. 자, 그렇게 해서 닫힌 구역을 만들어서 그 구역은 더 이상 플레이할 수 없는 영역이 되고 그 안에 있는 플레이어의 말을 구역이 된다, 땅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플레이어는 두 가지 액션 중에 하나를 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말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말은 원래 있던 말, 어떤 말이든 여기에서 출발해서 하나, 둘. 자, 한 번 꺾이는 곳, 칸수 제한 없이 한 번 꺾이는 위치에 한 개, 말 한 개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그냥 직선 영역에 이렇게 가서 배치를 해도 괜찮습니다. 말이 총 7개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잘 배치해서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구역에다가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액션은 자, 처음에 있던 말을 추가로 하나, 둘 꺾일 곳을 생각해서 한 군데 꺾여서 배치하는 액션이 한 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말든 상관없습니다. 자, 만약 여기에서 추가한다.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때 다른 플레이어 말이나 내 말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 당연히 울타리도 지나갈 수 없습니다. 이때는 자, 말 추가하는 액션 외에 또 하나는 기존에 놓여져 있던 말을 이동한 다음에 울타리를 치는 것입니다. 자, 울타리를 칠 때 마찬가지로 이 말을 이동할 때 한 번 꺾일 수 있습니다. 꺾일 때는 직각으로 꺾입니다. 자, 예를 들면 자, 하나, 자, 이렇게 한번 꺾였죠. 이렇게 해서 한번 꺾여서 자, 울타리를 하나, 그 말이 있는 곳 네 방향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렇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존에 있던 말을 이동해서 울타리 건설 이렇게까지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나는 이번에 이동하지 않고 울타리 건설하겠다. 자, 요 말을 가지고 이동하지 않고 울타리 건설하겠다. 가능합니다. 자, 울타리 건설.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말 추가 또는 이동 후 울타리 건설. 이때는 꼭 이동은 강제사항은 아닙니다. 선택사항이고요. 울타리 건설도 마찬가지로 선택사항입니다. 자, 다음 한번 보라색 플레이어 한번 해볼까요? 자, 보라색 플레이어 마찬가지로 자, 여기 갇힐 위험이 있으니까 자, 쭉 가서 이렇게 한번 꺾일 수 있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꺾여서 자, 울타리 건설. 자, 이렇게 건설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하얀색 플레이어. 하얀색 플레이어는 자, 이렇게 그냥 그 자리에서 울타리 건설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좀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왜냐하면 보라색 플레이어가 자, 이렇게 해서 자, 꺾었습니다. 자, 한번 꺾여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닫아버리면 닫힌 구역이 되겠죠. 닫힌 구역이 돼서 이 말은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울타리 밖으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이렇게 가둬서 아주 작은 좁은 구역을 만들어 버리면 상대가 유리하겠지요.
자, 게임이 진행이 되어서 이와 같은 상황이 되었다 라고 본다면 지금 현재 보라색 플레이어가 여기 9칸을 차지할 수 있겠죠. 다음 턴에 여기를 막아버리면 여기 닫힌 구역이 되어서 보라색 플레이어가 넓은 구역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막아야겠죠. 자, 하얀색 플레이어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자, 하나 꺾이면 되죠. 한번 꺾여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열린 구역이 되죠. 말이 두 개 이상 있을 경우엔 닫을 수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닫지를 못하기 때문에 뭐 할 수 없이 뭐 이렇게, 자, 하얀색 이동해서 이렇게 좁게 만들어 버리면 방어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진행을 하다 보면 열린 구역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닫힌 구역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닫힌 구역을 만들 수 없다 라고 한다면 게임을 끝내고 닫힌 구역에 있는 칸수를 세면 되겠습니다. 칸수를 세어서 많은 칸을 차지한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런 나무 큐브나 나무 막대는 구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대체물로 바둑알 사용하셔도 되고요. 요 나무 막대 대신은 매직으로 하셔도 됩니다. 바둑알 이용해서 해 보시는데 숙련자인 경우에는 7개가 아니라 6개나 5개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점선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건데요. 점선 버전으로 바둑알, 그 다음에 매직 펜으로 이렇게 표시해 가면서 플레이를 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2인용 추상 전략 게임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많이 해보시면서 어떤 전략이 있는지, 또 어떤 재미가 있는지, 또 어떻게 바꾸면 더 재밌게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적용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인용 추상 전략 게임 펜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